체, 체육과 크로스핏 채널 브로훈입니다. 체크! 일단 옷 좀 갈아입고요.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대로 이천이십 년 크로스핏 게임즈가 온라인으로 먼저 시작이 되죠. 그 첫 번째 이벤트 프랜들리 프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크로스핏 이벤트들이 있으면 이제 크로스핏 닷컴의 메인 와드로 뜹니다. 해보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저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일반 프란보다는 확실히 업그레이드된 버전이죠. 개수도 이십일, 십오, 구가 아니라 이십일, 이십일, 이십이, 이십일 이렇게 삼 라운드가 진행이 되는데, thruster도 원래 구십오 파운드, 남자 기준으로 구십오 파운드인데 백십오 파운드로 진행을 하고, 풀업, 턱걸이 같은 경우도 chest to bar, 가슴을 닿는 풀업으로 진행을 합니다. 사실 thruster는 어떻게든 괜찮을 것 같아요. 힘들긴 하지만 제가 두 동작 중에 강점으로 뽑는다면 thruster가 조금 더 낫습니다. 그런데 이제 thruster는 제 생각에 두 번이나 세 번으로 나눠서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chest to bar pull-up이죠. 풀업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괜찮은데 chest to bar pull-up, 가슴을 터치하는 턱걸이는 사실 제가 많이 힘들어하는 분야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좀 많이 당기고 kipping도 많이 사용을 해야 되는데, 지금 생각하고 있는 전략은 세 번이 아니라 네 번으로 나눠서 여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뭐 요런 식으로 스물한 개를 채우는 건데, 일단 제 목표는 십 분 언저리예요. 십 분 언저리. 십이 분 정도까지도 생각을 하고, 모르겠어요. 십오 분으로 놓고 시작을 할 거긴 한데 십오 분 안에 끝낼 수 있을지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프란 같은 경우에는 정말 힘든 운동이지만 정말 짧게 하는 운동이죠. 근데 프랜들리 프란 이거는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데 선수들은 무조건 십 분 아니고 한 육, 칠 분 이 정도를 예상을 합니다. 빠르면 십 분, 진짜 빠르면 십 분, 한 십이 분까지 해도 잘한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이런 이름 있는 운동을 하고 이제 기록을 조금 걱정을 하니까 두근두근 거리기 시작합니다. 또 재밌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할게요. 출발!
체크! 오늘 thruster부터 너무 힘들어요. 어제 물론 제가 thruster 운동을 했습니다. 밑밥을 좀 깔고 시작했어야 되는데 아, 이게 이미 끝났습니다. 아무튼 지금 백십오 파운드가 생각보다 진짜 무거워요. 왜냐면 thruster 운동을 우리가 보통 웬만하면 구십오, 남자 구십오, 여자 육십오 정도로 thruster를 많이 하고 어쩌다가 한 번씩 이제 무게를 좀 올려서 운동을 하곤 하는데 이번이 딱 그거네요. 아, 그러니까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얼마나 힘든지 감도 잘 안 잡히고 제가 먼저 해보니까 확실히 힘듭니다. 너무 무겁습니다. 천지차예요 진짜. 진짜 chest to bar pull-up도 오랜만이에요. 어느 정도는 늘었지만 제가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는 늘지가 않아가지고 애를 많이 먹었습니다. 어, butterfly를 하다가 중간에 kipping도 하고 no rep도 <laughs> 나오고 어, 힘들었는데 chest to bar pull-up이 더 힘들 줄 알았는데 thruster가 더 힘듭니다. 이걸 그렇다고 개수를 적게 하면서 많이 하려고 하니까 그것도 잘 안 되고, 그렇다고 개수를 많이 하려고 하니까 또 심리적으로 부담이 되고 육체적으로도 부담이 되고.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많이 끊는 것보다는 한 번에 많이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max까지는 한 번에 달리면 절대 안 되고, 한 번에 했을 때 열다섯 개 정도가 max다 그러면 한 열한 개에서 끊고, 내가 열 개 정도가 max다 그러면 한 일곱 개, 여덟 개에서 끊고, 그러니까 max로 하지 말고 그 전에 미리 끊어가지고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데미지 관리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풀업도 마찬가지고요. 사실 그냥 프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완전 달립니다. 근데 지금 프랜들리 프란 같은 경우에는 선수들은 아마 그냥 달리겠죠. 근데 선수처럼 안 되시는 분들은 잘라주시는 게 좋아요. 자르되 너무 자르지 말고, thruster를 하려면 클린을 들어야 되고 chest to bar를 하려면 또 한번 매달려야 되잖아요. 그거를 잘 조절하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본인의 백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에서 끊는 거, 칠십, 팔십 퍼센트에서 끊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와, 진짜 생각보다 너무 못해가지고 충격인데, 그래도 이걸 내가 끝냈다. 일단은 끝냈잖아요. 그거 하나만으로는 오늘 만족하는 운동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어, 한번 해보시는 거 좋은 것 같아요. 이걸 보시는 코치님이 계시다면 체육관 와드로 한번 넣어보시고, 크로스핏을 하지 않는 분들도 체육관에서 kipping pull-up은 스킬이 필요하니까 그냥 strict pull-up, thruster랑 풀업 조합으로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 으아!